막 이동하는 것 같아. 뭔가 해도.
네. 너무 신비 체험이에요.
어?
네, 왜냐면 진짜 처음 보거든요.
찌찌찌. 아침에를 처음 보다니.
진짜 처음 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이십사 년 인생.
열차 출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열여덟 시 이십 분에 서울역을 출발하여 청량리, 만종, 둔내, 평창, 정동진, 목포역을 경유하여 동해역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이음 팔백사십칠 열차입니다.
근데 왜 냄새가 안 나지? 내 코가 이상해졌나?
매화가 원래 향이 많이 나요?
매화 향기 그윽하니 홀로 그윽하니. 어, 난다!
음, 네.
뭔지 알지? 이게 매화향이야.
아,
그래서 봄밤에 매화 향기를 했는데 이렇게 매화가 많이 폈다고 지금 여기가 쫙 있잖아.
네. 음,
와, 행복한데 지금?
<laughs> 행복, 행복, 큰 섬길.
왜냐면 우리가 국립중앙박물관 어저께 갔다 와서 거기도 매화 나무가 되게 크게 있는데 냄새가 안 나더라.
네, 네. 음,
손도서 놀고 있는 거네.
음. <laughs>
생명의 신비 이런 거 말고. 생명의 신비 다큐멘터리.
근데 그게 네.
뭔가 다 끝내기, 끝내려고 하니까 좀 이상한 거야. 뭐 멘트가
아니, 근데 선생님이, 선생님 발성과 그 음정이 다 너무 웃겼어요.
약간 비장했지?
네. 이렇게 모래 이렇게 찍으니까 약간 모래바닥 같지가 않아.
와, 터트리네. 뭔가 콩말이 이렇게 탁 부딪히는 소리가 아주 그냥 찡하네. 근데 이 발자국에다가 어떤 말들을 또 적을 수가 있을까?
떠오르, 선생님 그런 거 즉흥적으로 떠올리는 거 잘하시잖아요.
오, 불빛도 봐, 예뻐.
아, 어떡해.
커피 들어드릴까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못하겠다, 야.
제가, 제가 도전해볼게요.
네.
네, 새는 세로는 보여요. 아, 웃기다. 오, 진짜.
얼마나 나가는 거야? 됐어?
네, 진짜 잘 찍혀요, 이쁘게. 선생님이 컴퍼스세요?
만세! 만세!
선생님, 진짜, 여기 <laughs> 오셔서 한번 봐보세요.
만세!
진짜 예술로 나와요, 진짜.
아, 힘들다.
진짜 잘 나오죠?
응? 아, 셋이요.
저 조명까지 받아가지고 지금 저 왼쪽에, 어, 너무 예술인데요.
아. 어.
저 파도까지?
빨리 그, 그, 그 언니한테 보내줘야 되겠다. 아, 애썼어요.
신신당부가 무슨 뜻인데요? 뭘?
신에게, 신에게 당부한다고. 신신당부. 그 신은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귀신 신자예요.
네.
신신당부. 신당에서 보셨다며. <laughs> 내가 더 강력한 <laughs> 부적을 여기 명태도 하나 그릴까?
알겠습니다. 여기다가요? 옆에다가요?
여기다 명태를 하나 그리고 세계 교, 교통사고. 너무 괜히 너는 역시 작구나. 명태가 그렇게 해. 그건 명태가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보통을 치는 거야. 아, 정말.
자, 연필 빌려드릴까요? 그게 명태예요?
뱀처럼 야. 자,
Good. 아, 너무 다르다. 제가 그린 건 약간 니모 같아요.
살아있는 그냥 안녕하세요. 저 동해 여신상 이주연이에요.
이렇게 해야 바다가 나와요, 지금.
어? 사랑한다, 동해야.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동해 씨가 아주 정겹게 저희를 맞아 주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이건 뭐지?
사진 찍으라고 해놓은 건가? 이거 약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네.
이렇게? 아, 이, 이 여기를 이렇게?
네. 요런 느낌으로. 낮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있어요, 저. 너무 귀여운데?
어, 제가 아까 그린 물고기.
지느러미 없었어, 너 거는.
미안하다, 물고기야. 근데 이, 이걸로 보니까 약간 물이 살짝 파릇파릇한 게 보여요.
그러네.
네.
저쪽에서 해 뜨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요?
<laughs> 어.
<laughs>
그래, 남겨두고,
네.
여기다 찍어놔 봅니다. 강릉은 규모가 좀 크고 그래서 또 그, 그런 맛이 이제 아주 넓고 광활한 맛이 있는데 약간 여기가 훨씬 더 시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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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어머, 이거 좀 봐. 근데 여기 약간 깨알 재미가 있다니까.
약간 벽화마을을 산책로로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여기도 이렇게 목재도.
음. 네.
어, 박지수가 지금, 아니 됐어.
힘드시죠?
박지수가 지금 태어나서 처음 보는 해돋이에요. 이십사 년 인생 총 결산하여 오늘은 지수의 해가 뜨고 있습니다. 네. 오늘 며칠이라고요?
오늘 삼월 이십삼일 좋은 날이죠?
네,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어떤 날일까요? 지금 역사적으로 삼월 이십삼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박지수 학생 오늘까지 찾아보세요. 네.
선생님께서 삼이삼 데이라고 명명하셨던 날이 있는 거 아십니까?
아, 쌈이삼 데이는 어떤 날일까요?
다운센터 처음 찾아간 날.
아, 그렇습니까?
편지에 날짜를 적어놨는데 선생님께서 날짜 발음이 예쁘다고.
네. 어, 쌈이삼 데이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거 보세요. 파도가 막 지수의 가슴으로 밀려오네요. 네. 그런데 이거는 지는 해일까요? 뜨는 해일까요? 네. 네, 연출을 하고 있네요. 저쪽에서 지금 가득 물고기를 싣고 오는 배들이 보이네요. 음. 네, 이 충만되어 있는 바다를 보세요. 와우. 기가 막힙니다. 네. 바다가 이렇게 되게 소박하고 오롯할 수가 있군요. 박지수, 나 손 아파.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못하지만은 제가 동해의 아침을 싣고 박현주 시인의 시를 낭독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당분간 사과. 저 아침 햇빛과 많이 닮아있죠? 네, 그러면 제가 선택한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영상이에요, 다.
영상이었던 거야?
네.
우리 해 이렇게 받치고 있자.
좋아요.
너도 이제 해를 받치고 있어야지. 빨리.
약간 haunted house 같아요.
돌리네, 뭐 우발로 배우지 않았니 너희들? 네, 지리 시간에?
아, 돌리네.
음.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게 맞지?
네.
우리 내려가야지.
조심.
응.
조심, 조심.
조심해.
네.
아니, 머리.
네.
와우. 이거 아주 재밌는데?
거의 뭐.
어, 이거는 마른 석회에서 종국에 석회석이라서. 무서워.
약간 누구 구조하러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 신기하다.
나 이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거든.
조심하세요, 진짜.
이게 왜 육십 대 이상 가지 말라. 여기서 뼈가.
진짜 조심.
너무 재밌는데? 이쪽으로 가지 않으면
네.
재미가 없지.
약간 익스트림 체험한 것 같아요.
응, 좋은데? 여기 외국, 이게 왜 호주나 막 이런데, 막 동굴, 이런데 멀리서 찍으면 왜 호주 그런 데 같지 않을까?
네. 네. 네.
침식되어 이렇게 쓱 그 해변이 끌고 가는 것 같은?
음. 네.
멀리서 보면. 살짝 해봐봐. 그럼 굉장히 뭔가 이게 이 자체로 이렇게 하면은 <laughs> 너 되게 외국 갔다 온 <laughs> 모자이크 어떻게 좀 어떻게 완전히 외국인 것처럼.
네. 사진으로 해볼게요. 잠시만요. 여기가 진짜 약간 미국 같은데요. 이렇게 찍으니까.
온갖 그거에다가 뭐 닮았다, 이거 뭐 닮았다.
네. 약간 확대해서 찍으면 피아노 파는 가게 간판 같아요.
여기 어, 무서워. 이거 엄지 같지 않니? 어? 거의 내 엄지?
멋있는데요?
아니, 그리고 여기 바다는 좀 남다르네. 낙산사 바다처럼 여기 바다는 좀 있네.
네.
저게, 저게 촛대바위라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바위들은 원래 가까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멀리 바라보는 바위가 좋은 거고.
바다 색이 너무 예뻐요. 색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 바다 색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이제 바다라 그러지. 바다라 그러지. 시원하네. 네, 저희가 지금 <laughs> 최소 연령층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출렁, 출렁다리라고 하기에는 꽤 출렁이는데요?
근데 어디가 출렁이나요?
그쵸? 느껴지시죠?
아니, 이
안 느껴지세요?
정도는 일단 바닥이 좀 반투명하거나 투명하거나 그리고 이런 게 있어야지.
네. 아,
그렇지. 요런 요런 동트는 동해 이런 거.
선생님 스릴을 즐기시는군요. 너무 예뻐요, 선생님.
그래요?
네.
제가 출렁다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속된 거예요.
한번 찾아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내려갈 때 같이 들어갔다가 나올 때 나와야지.
근데 너무 좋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소리가 나면 안 되겠다, 그냥. 우리가 출렁해야 되는 거야, 지금?
네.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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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예쁘네요. 근데 이건 별로 막 안 예쁜데? 거기 바깥 바다가 예쁜데.
바다로 돌렸어요.
잘했어요.
짠매랑 해주세요, 지금. 입으로 숫자.
더 해야 되는 거야?
네.
아유, 진짜 힘들다. 가자.
가자.
이름이 좋은지 나쁜지도 몰랐는데 그때 아주 방방 떴어요. 예. <laughs> 의의 난관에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가는 주민들 간에 너무 불화가 일어.
제삼.
그렇게 해서 제삼의 이름으로 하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동해시입니다. 예. 잘 됐죠, 뭐. 음, 그래서 이제는 우리 동해하면 산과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도시. 그리고 이제는 케이티엑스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아이티엑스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은 부산에 있는 분들도 아침에 왔다가 저녁에 가고, 서울에 있는 분이 또 아침에 저녁에 가고 막 이렇습니다.
예쁘다.
길이. 저게 연필박물관 같은데?
저거요?
어, 꼭 우리나라 기상, 기상청 가봤어?
그거 그 선생님이.
어, 그러니까 그 기상청 그 건물이 저거.
음,
응? 저쪽이네? 백막이 없다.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이 사신 게 진짜 많이 감겨 있었던 거네요. 얘를 보니까.
근데 물이 더 맑은지 어쩐지 잘 안 보인다. 이게 유리 자체가 좀 흐리네.
네, 완전, 예.
어, 아, 안녕하세요. 자기도 먹을 거 아니야.
네. 일곱 시 십일 분이라고 하시지 않아요?
일곱 시 십일 분. 그치. 그 동해마들 일곱 시 삼인가 되는데, 조금 더 가까워요.
네. 선생님, 이리로 들어와 보세요. 이거 사진 아니고 영상인데, 저 위에 하늘색 저 되게 되게 예쁘게 찍혀요.
목포. 어디?
여기, 여기.
음.
마지막, <laughs> 마지, 마지막 소감 말씀해달라고 하려 했는데,
질린다, 질려. 네. 빈틈없는 여행이었어요. 진짜 이거 무슨 극기훈련도 아니고 처음에는 체험학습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완전히 체력 단련이었어요.
차도 없이 해변을 세 개나 봤답니다.
근데 왜 너의 얼굴을 자르니?
끌려고 했죠, 어째.
어, 그랬습니까?
네.
그러면은 잘 말하고 끄세요. 부리부리 마무리하세요.
동해야, 또 볼게.
사랑한다, 동해.
사랑한다, 동해.
우리는 행동해.
행동해. <laughs> 굿.
자, 그럼 이동해.
아.
근데 그냥 맛있는 저녁을 먹고 가면 한 될 듯.
네. 네. 너무, 너무 할 수 있는 거 다 한 것 같아요. 하루 만에. 선생님, 어디가 제일 좋으셨습니까?
그 생각은 좋은 것 같아. 그 순간에는 잘 모르겠어.
음, 네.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가장 많이 떠오르는 그곳. 근데 그냥 여기 오자마자 밤바다 간 게 좋았어.
네. 음, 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였지만 어쨌든 제일 마음의 풍경을 많이 썼잖아, 우리가.
음, 음, 음.
그 나머지의 여행은 외부의 그 정치에 대한 거니까 우리 눈에 담는 풍경인데 그 밤바다는 꼭 눈에 담지 않아도 음.
음, 네. 음. 그게 제일, 제일, 제일 오래 기억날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안 했을 일이라서.
어, 그렇지.
저, 제가, 네, 평소에 저, 제가 하지 않았을 일, 일이라서.
<laughs> 그 나는 세븐일레븐이 그렇게 소중한
<laughs>
세븐일레븐도 사랑해요. 강릉에서는 씨유를 사랑하고.
네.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만 먼저 해볼게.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이걸 다 넣어?
아, 진짜 또, 아, 진짜 어이없어. 찍어놔야지. 진짜.
여기선 잠시도 해찬할 수가 없어. 이제 십일 분 남았어. 우리가 너무 별 생각 없이 너무 충분하다고 손길 고르 너무 좋아.
네. 막 간판 보고 막, 네. <laughs> 선생님 덕분에
편하지? 아니지. 너가 더 좋잖아.
전혀.
나는 주로 가다가 어 저기 가보자. 어.
근데 선생님 덕분에 제가 너무 힐링을 했어요.
너는 뭐가 그렇게 더티한 데가 많아서 힐링이 가는 거.
감사합니다. 네?
어? 뭐가 데미지가 그렇게 뭐가 많아서 힐링이래. 나는 별로 그 힐링이 뭔지 잘 모르겠어. 그냥 난 집에서도 힐링해 드라마 보면서.
그래요?
음.
좋은 거죠.
뭔가 쌓인 게 없다는 얘기지.
저, 저 딱히 쌓인 건 없는데.
음.